아, 근데 나 이런 이벤트 좋은 것 같아. 재미도 있고. 거짓말같이 특별한 만우절 이벤트 통합 안내. 재밌고 재치있는 거짓말로 서로에게 장난친 특별한 하루. 약간 재밌고 재치있는 거짓말이면은 NC 과금 존나 해자다. 이런 거는 재미있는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너무 정반대의 얘기를 해가지고 사람이 열받을 수 있는 건가? 외형 그래픽 리뉴얼 대두모드와 이벤트들이 공개합니다. 귀여워. 그래픽 진짜 좋은 것 같아. 최고의 그래픽과 게임과 그 다음에 최악의 운영진이 만나가지고 뭔가 딱 그 밸런스가 맞는 느낌이 드러나요. 리니지2M 같은 경우는 최고의 밸런스 게임, 최악의 운영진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짬뽕 돼가지고 <laughs> 거짓말같이 특별한 만우절 이벤트, 드워프의 실패한 주문서. 아, 이게 대가리 커진 거라고? 키가 커지고 싶었던 머리 좋은 드워프족들이 모여 머리를 맞대가지고 머리가 커졌다고. 4월 1일 하루 동안 아덴 저녁에 머리 좋은 드워프들 실패한 주문서 대두폭탄 주문서 효과가 발휘됩니다. 모든 계승자님들에게 대두와 디버프가 적용됩니다. 디버프이지만 좋은 효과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명중삼 방삼. 4월 2일부터 4월 6일 이벤트 기간 동안 이벤트 제작 드워프의 실패한 주문서를 통해서 대두 폭탄 이벤트와 소두 주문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머리 좀 그래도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칭찬해 줄만 한데 그래도. 그러니까 돈적으로 이벤트가 아니고 아니면은 뭐 BM 같은 거 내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재미로 할 수 있는 거잖아. 누구든 뭐 무과금이든 아니든. 사용시 반경 5m 이내 전원에게 대두와 디버프 효과 적용됩니다. 해제됩니다. 패키지 안 낸 것만 해도 칭찬한다고 하시는데 아직 안 냈다고는 볼 수 없어요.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제작 재료는 401 아데나야. 400 아데나.
전설의 황금마차. 존재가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진귀한 보물이 가득 실은 전설의 황금마차가 아덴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폭발적인 머리를 가진 손님도. 8시 40분이네. 15분. 이런 거 주고. 희귀잉크 있으니까 아덴 6번째 한번 해봐야겠네. 거짓말같이 신기한 상점. 뭐 다 거짓말이 붙여놨어. 상아탑 경순마법사 에이미 엔피씨에게서 거짓과 진실의 신탁서와 거짓된 버프해주면서 행운의 편지. 아, 이게 아까 받은 거구나. 그러니까 이거 열어가지고 상점에서 파는 거 주던데, 그거는 이제 상점에서 파는 거는 아예 이제 주면 안 돼요. 예, 의미가 없어. 상점에서 파는 전투해주면서 이런 거 줘서 뭐 할 거야. 어? 그런 거 빼고 다른 걸 줘야지. 상점에서 안 파는 걸 줘야지. 그래야 의미가 있는 거지. 행운의 편지에 상점에서 15억 있는데 아데나 그 10,000원이면 살 수 있는 거 줘서 뭐 하냐. 상점에서 안 파는 그 버프 효과 아이템을 줘야지 나중에 그나마 쓸만한 거지. 아무튼 시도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도는 좋고 이런 거 많이 있으면 좋죠. 뭔가 이벤트를 많이 하려고 하더라. NC 다이노스 2022 시즌 프로야구 개막 기념 2022 up 이러면서 패키지 얘기는 아직 없네요. 일단은 대가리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벤트화 돼가지고 지금 대가리가 지금 나름 좀 귀엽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잠깐만, 이게
모든 것은 부조리, 무질서라.
뭐야 이거.
기분 좋은 말이군.
어우, 존나 징그러운데?
꺼지지 않 나의 제자여, 마법의 지혜를 원하는가?
어우 씨, 뭐야 이거. 야, 이거 갑자기 할머니 된 느낌인데? 이거를 이제 제작해서 있는 건가 지금? 아, 아직은 안 나왔네. 이벤트에 있을 텐데 아직 안 나왔네요. 그 무슨 버프 그게. <laughs> 어이씨. 어이 깜짝이야.
날 죽이려면 불가능한 건 없었어.
귀여운데?
아직까지는.
흙으로 악마를 멸하기 위해 악마가 되었다.
어이 멋있어. 멋있어. 데슬 멋있는 것 같아.
빛을 따르는 것
그나마 나랑 가장 닮은 앤데,
나의 눈을 지켜보십시오.
괜찮네요. 그래도 나랑 가장 닮은 애긴 한데
대지 우리의 승리는 뜻이다.
얘는 변한 게 없는데? 원래 이러지 않았어요? 아, 얘 원래 <laughs> 이러지 않았어? 아, 얘는 왜 키를 한 30cm 정도로 바꿔주던가 해야지. 얘는 지금 키가 오히려 커졌네. 키가 커졌어, 얘 혼자서. 완전 똑같은데?
우리의 것 아주 공정한 가격을 책정하겠소.
얘 존나 왜소해졌네. 얘 왜 이렇게 왜소해졌냐? 아, 귀엽다. 이런 거 자주 하면 좋겠다.
황금의 바퀴 안목이 있으시군요.
이것도 엄청 귀여운데?
국가가 안전 나의 부하가 되어주겠소.
이벤트 좋네요. 그래도 이런 거 자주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